확인.
네, 확인. 창고 확인.
어,
어, 홀리 몰리.
첫 판부터 원래 뒤지게 싸워야 재밌어요.
좋은 데로 가시네.
아, 내리는 거 까먹었다.
호전적인 분이신가 봐요.
호전? 그 아프다가 다시 건강해질 때 그 호전?
아, 아니, 그 호전 말고.
그래도 왼쪽 배들입니다.
<gasps> 누가 여기 아이템 이렇게 예쁘게 놨지? 누가 갖다 놨네?
왜 이렇게 끊기지, 오늘?
아, 앞에 발소리. 깜짝아. 이건 사람인데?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앞집에서 건너왔거든요? 어, 드론 소리.
드론 날린다.
앞에 또 하나 발소리. 아, 4번님이구나.
뒤에도 있다. 와, 뒤에 있네, 여기.
확인 좀. 위치 좀. 아, 밑에요?
4번 핑, 네, 4번 핑 단차.
단차, 4번 단차.
단차라고 말해줘야지. 앞에 가려고 했잖아.
여기 오른쪽, 오른쪽.
아, 오케이, 확인.
바로 앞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어, 확인, 확인, 봤어요. 돌까지는 붙어야 될 것 같아.
아! 잘못 샀어요.
나이스. 힐.
없죠?
안 돼.
<laughs>
죽어요?
저 괜찮아요. 다음 로비에서 봐요.
<laughs>
아! 아니, 그 남은 한 명을 잡아야지.
일단 들어가.
<laughs> 쟤, 맞아.
아, 왼쪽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쟤. 왼쪽에. 왼쪽에 쟤.
근데 내가 피가 없어, 일단.
괜찮아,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걔 맞아. <laughs>
아, 야, 잠깐만, 나 피가 없어, 이제.
자, 이제 로비로.
와, 안 돼!
자, 이제 로비로.
아,
<laughs> 어디서 왔어? 아, 여기 뒤에 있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양각인데, 이거?
안 돼! 야야야. 야야야. 들어가, 뒤로 들어가. 뒤로 들어가, 뭐해. 뒤로 들어가.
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저쪽 반대쪽 쏜 거야. 들어갈 수가 없어.
여기, 여기, 내 말에 여기 있으라고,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한 마리 아까
맞아.
1번님 쏘던 거.
힘이 없어.
어딨냐?
어, 앞에 있다. 4번 쪽. 바깥발.
집에 들어갔네?
기절? 한 마리 더.
다 컷. 이쪽으로 다 컷.
3번님 집?
집 안에, 예. 3번. 하나, 이쪽에.
이쪽에라고 하면 어디든지 모릅니다.
이쪽에 하나 더 있었는데.
집 뒤쪽이요.
뒤쪽?
집 안에. 2층 올라갔어요.
응. 여기 보임. 여기 보임.
일단 던져요, 수류탄. 가운데.
나 없어.
아니, 아니, 아니. 3번.
그리고 4번 끝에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못 가거든요, 일단.
엥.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죽으면 있는 거고. 어! 아!
안 돼, 안 돼.
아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아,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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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4번에서 3번 쪽으로 이동. 하나, 우와!
아, 여기도 있네.
3번 쪽 하나 올라간다.
아,
아, 에바다.
저 죽은 데 있어요, 한 마리. 뒤쪽에. 4번님, 오른쪽에.
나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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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사이가 왜 이렇게, 씨, 3등 삼갑가.
뜨거네.
3마리입니다.
세 마리요?
자, 4번, 네, 4번 3마리. 사이가 3방 맞췄는데 안 죽네.
저 오른쪽 바위 보이시죠?
예.
나이스.
빌리랑 한 마리 더 있어요. 왼쪽 온다.
왼쪽 발소리 나고.
메이스. 이거 왼쪽 도는 거죠. 나이스! 이제 왼쪽 아래.
왼쪽 발소리 나고.
예.
네. 와, 도망서 잘 쏘시네.
확인.
버기 하나 돈다. 이거 버기인가?
오른쪽 차 올라온다.
우리 쪽으로 돈다. 우리 쪽 올라올 것 같아.
확인, 확인. 올라왔어요, 이거.
오토바이 하나, 버기 하나. 천천히.
하나 기절. 세 명이. 와.
나이스.
4번 앞에 셋.
너무 멀리 계시는데?
한 명이었는데 기절이야.
위에 차 한 대 넣고 있었어요.
그럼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 자리 잡아주세요.
아, 잘 잡고 있어요.
위에 굴라고. 낙하, 낙하 뭐 보여. 야, 3번 옆에, 3번 옆에.
나, 올라 하나 더.
확인.
올라가 확인.
이거 베릴 누가 탄 거야, 나.
끝, 끝, 끝. 이제 앞에 보면 돼.
아니, 더 뒤로 들어갈래? 여기까지 갈까, 그러면? 가서 싸울래? 어차피 이쪽 해안가라 갈 수 있어.
그래.
어, 해안가 간다.
저희 싸우러 갑니다.
확인.
심심해서.
따라갈게요.
나, 이거 걸렸고, 일단은. 해안가 가.
저희 이따 걸렸어요. 걸렸대요.
우리 째려본다.
아, 1번 핑 쪽에 거기 한 명 보였음. 일단.
차 여기 내려놓고 하나 써. 여기. 나무까지 올렸어.
오, 야, 야, 깜짝아.
아, 확인.
3번 핑이요?
네. 3번 팽입니다.
그럼 내가 차로 좀
확인.
하나 들어온다.
밀어볼게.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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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한 번이 바이디 개피.
바위 내가 올림.
반피 이상 빠졌거든요. 두 마리네? 하나 기절.
3번 핑 아직 있지?
네.
두 마리요.
아, 둘 다 침?
나이스.
<laughs>
이거 폭 제가 한 거예요.
Ping 돌.
아씨, 존나 웃기네. 핑돌에 있대요. 암능까지만 올리면 돼요. 집에 사람 있어요.
와우.
나이스.
라스트 돌.
알았어. 갈게, 글로. 피 사려.
2번 돌, 2번 돌. 조심해.
응, 알았어. 와!
아, 차 왔다.
이건 좀 잠깐만!
와, 뭐야.
나 이거 못 살 것 같아.
야, 누워있다. 다 누워있다.
내 앞에 어디 갔냐? 다 잡은 것 같은데? 2번 핑 돌 어디 갔냐? 어, 죽었네?
내가 잡았어.
위에도 죽었어. 내 앞돌에 붙는다. 확인? 어! 안 돼! 나 폭 존나 많은데. 인 5개 냈는데.
다리가 엄청 좋았네.
완전 좋았네.
네.
뒤에 걸 우리가 잘 밀었어. 판단력 오졌어요.
아니야, 내가 잘 밀었어.
그러니까 잘 미셨어.
<laughs> 그냥 해본 말이고요.
이 핑 위에 사람 있어요.
나이스.
나니까.
끝이야?
아니야, 더 있어. 돈다. 아하. 바로 앞에 흰색 옷.
안 보여.
컨테이너 뒤에 끝에 끝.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왔으면 죽어야지.
아, 쉽다, 그죠?
어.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아! 나 걔 놀래키러 가는 길이었는데, 힝. 아!
한 사람이 놀리키는데?
누나가 놀라겠네.
개피, 개피.
아!
경찰 당했는데, 쟤네.
응. 응. 응.
잡아, 어딨니?
어, 뭐야?
뭐야?
어, 사람 있었어. 갑자기 뛰어오네? 뭐지?
사람이야, 보시야.
몰라.
오,
아, 가야겠다.
이름 봐봐. 이름만.
옷이 이렇게 잘 써?
가야겠다. 사람인 것 같아.
또 어딨어? 또 어딨어?
그 나무 있어, 나무.
어디?
앞에 나무. 시체 바로 앞에 나무.
아까 기절했어.
하나 더 있음, 하나 더 있음.
핑 찍어줘. 아, 여기 있다.
빼요.
누웠어.
일로 갔다.
아! 아, 내가 못 쏘네.
빼요.
사람 맞나 보다. <laughs>
아, 핑 하나 뛴다. 발진행.
삥이요?
핑.
삥이요?
핑.
삥삥.
아.
4번님 빠빠이.
<laughs> 여기, 이거, 이게.
<laughs>
오, 씨발. 오, 바위 있어, 바위 있어.
어딘지 알려주면 좋겠네.
<laughs> 나이스.
기절.
아, 멀리서 본다. 멀리서 봐요. 여기 나무.
연막 하나 폈어.
이 나무.
그냥 살려도 되지?
아, 살려야 돼.
약간 안 보일라나?
괜찮아. 안 보여, 안 보여. 계단. 아, 깜짝이야!
사운드. 핑으로 채팅했다. 글로 찾으니까. 많이 박았는데, 저 놓치면 안 되는데, 아깝다.
나도.
하나 잡았고, 세 명 갔다. 다 총 없어.
뭐야.
한 명 더. 총 넷인데?
<laughs> 안 죽이고 있음, 저. 오, 중째로 온다.
<laughs> 어? <laughs>
아, 노잼이야.
아, 여기 재밌어. 빨리 와봐. <laughs> 여기 재밌다고. 여기.
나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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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요.
미안해.
누굴 때리는, 뭐야? 왜 너 한 대야?
여기 셋이 끝이야.
Roger that.
아디오스.
알았어. 에이, 한 마리 받았겠네. 하나 남았네.
둥둥, 둥둥, 둥둥둥. 헤헤, 안 죽여야지.
이번엔 후라이팬 맞춰봐.
후라이팬 없어요.
에? 걔 옆에서 누가 작았었네? 얘 아니고. 에?
나이스. 아, 아.
아, 아.
너무 너무한데?
아까 3번님이 길리 잡았는데 후라이팬으로 난 머리 때릴 줄 알았는데 바닥 때렸다?
너무 놀랐는데?
얼마나 웃겼다고? 가운데 들어가 있는데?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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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확인, 확인.
핑, 방안 왼쪽?
얘 후라이팬밖에 없었어.
와, 개멋있어.
내 뒤에 발소리? 내 앞에?
라저, 라저,
건물 뒤에. 건물 뒤에서 왼쪽으로.
한 마리 보인다.
있다.
뭐야, 둘인데?
왼쪽 봐주세요.
예, 보고 있어.
백.
큰 쪽에 하나 더 있어요, 핀 쪽에. 바로 밑에 있다.
내가 살리러 감.
지금 여기서 한 마리 뛰어오는 중. 핀. 쟤 뭐야? 보신데 하는 짓 건다?
아,
오, 쉣. 잘 쏘네.
어디서 졌어?
제 뒤로 오세요. 제 뒤로 가세요.
네.
4번님 살리러 가도 돼요?
천천히, 나이스.
컷! 어쨌든 그 친구의 그 옷 예쁘다는,
끝에!
네, 쟤 보시에요. 뭐 신경 안 써도 돼.
아, 그래요?
걔요? 걔? 빨간 옷?
예, 예, 가서 입으세요.
해성구서대?
예, 예.
와,
가서 입어 제껴.
가서 입으면 될 듯?
발소리.
어, 아!
소리? 확인, 확인. Ping.
쭉 가는 중?
Yo.
요, 맛있어.
Let's go.
삥빠, 삥빠. 전투 준비 완료.
아서대.
토종 한국인이시네.
연료.
약간 매너 없는 느낌이야. 약간.
예, 없어요. 어떻게 하지?
아, 깜짝이야.
<laughs>
약.
다른 뭐.
아싸, 막 집자. 이번엔 많이 써야지. 어, 뭐가 날라다녀. 아씨. 슥싹, 속삭. 가자이.
자,
돈 많다. 킬로그 올라오는 거 고다이드인데?
거기는 원래 운전대가 더 좋지 않나요?
에?
거기는 1번이 더 좋지 않아요?
아, 쏠라고. 쏠랑쏠랑. 어, 또 벌러덩?
아,
원래,
와, 잠깐만!
오, 어때?
어,
아, 쳐줄 건데. 아, 쳐줄 건데. 미안. 진짜 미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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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갈게.
어, 뭐야, 동시에 갔다.
나는 그냥 던진 거고, 쟤는 깐 거고. <laughs>
왜 그랬어?
아니, 나 바로 쳐주려고 했지.
그거 2번 잡고 갈 거예요?
하나, 초록색 길로 왼쪽으로 빠졌다. 큰 돌 쪽으로.
봤어.
나이스. 하나,
얘네 그냥 내 차 타고 올 것 같은데. 까비.
끝에 있네.
수류탄 하나도 없어?
없다.
던질 거 없어? 화염병도 없어?
일단 여기 까면 되는데. 여기.
아니, 그냥 들어가.
정확히 어디?
파란색 위에 있어. 바로 앞. 1번님 바로 앞.
다운. 기절kill이고.
하나 남은 듯?
잠깐만요. 오지 마봐요. 오지 마봐.
아니, 그거 살리러 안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어, 그쪽에 있을 거야. 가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있네.
있다, 있다, 모서리 있다.
모서리.
바로 봐요. 점프 바로 봐, 바로 봐요.
아! 뛰는 거 들켰어. 그냥 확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
3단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안 돼! 사람 구하기 귀찮아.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바이바이.